여보, 조금 있으면 어머님 생신인데 선물은 뭐 해야 할까? 어머님 뭐 필요하신 거 있는지 은근슬쩍 한번 물어봐.
아, 됐어. 무슨 생일 선물까지 챙기고 그래. 그냥 가서 밥이나 같이 먹고 오면 그만이지.
뭐? 진짜 그럴 거야? 당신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매번 어머님 아버님 생신 때도 아무것도 할 필요 없다 그러고. 명절에도 그렇고 지난 어버이날 때도 그렇고 진짜 아무것도 안 하려고 그러냐?
우리 집은 원래 그런 거 안 챙겼고 챙길 필요도 없다니까. 정 하고 싶으면 너가 알아서 하면 될 텐데 왜 자꾸 나한테 뭐라고 그래?
아니, 가족들끼리 그런 게 어딨어? 시부모님도 챙겨드리면 얼마나 좋아하시는데. 그럼 아무것도 준비하지 말고 가서 밥만 먹고 오자고?
난 원래 그렇게 했다니까. 가족끼리 낯간지럽게 뭘 그런 거 하나하나 챙기고 그러냐? 피곤하게 살지 말자.
그게 대체 어떻게 피곤하게 사는 거야? 우리 가족은 예전부터 서로 챙겨주는 게 당연한 건데. 나도 우리 오빠도 엄마 아빠 생신마다 용돈 선물 드리고 있잖아. 저번에 내 생일 때도 우리 친정 식구들이 다 같이 챙겨줬고.
그러니까 내 말은 그게 무슨 쓸데없는 짓이냐는 거야. 어차피 자기가 필요한 게 있으면 자기 돈으로 사면 되는데. 쓸모없는 선물 주고받고 돈 낭비 시간 낭비도 그만한 게 어디 있어. 우리 집은 원래 그런 거 안 챙겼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당신네 식구들만 챙기라니까.
지금까지 매번 챙겨드렸는데 어떻게 또 그냥 넘어가. 내 입장은 생각 안 해? 저번 아버님 생신에도 선물 드렸는데 이번엔 그냥 맨손으로 가라고?
처음부터 내 말 듣고 안 했으면 그런 생각할 필요도 없잖아. 괜히 사람 피곤하게 하지 말고 그냥 이제부터라도 우리 식구들은 챙길 필요 없어.
대체 왜 그러는 건지 도저히 이해를 못하겠다. 남편과 결혼하고 삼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원래 남편이 연애할 때는 생일도 잘 챙기고 각종 기념일도 센스 있게 챙기곤 했었는데 결혼하고 나니 식구끼리는 이런 거 하는 게 아니라면서 아무것도 안 하더군요. 저한테만 그러는 것도 아니고 자기 부모한테도 할 필요 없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그렇게 자라지 않았고 친오빠와 친정부모님 내 식구들은 예전부터 서로 생일이나 부모님 결혼기념일마다 크고 작은 이벤트를 해줬어요. 단순히 선물을 교환하는 것에서 끝이 아니라 상대방이 행복해 할 수 있게 깜짝 놀라는 이벤트도 하고 부모님이 감동하셔서 눈물 흘린 적도 여러 번이죠. 이 집에 시집와서 당연히 저희 식구들처럼 시부모님을 잘 챙기려고 노력했는데 남편이 저렇게 비협조적으로 나오니 솔직히 이젠 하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어요. 막상 시부모님도 선물 받고 꽃다발과 제가 쓴 축하카드를 받으시면 너무 좋아하시는 게 눈에 보이거든요. 큰돈 쓸 필요도 없고 조금만 신경 쓰면 되는데 그게 왜 하기 싫은지 저로서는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이번 주 금요일에 약속 잡지 마. 당신 기억하고 있지?
금요일? 뭔데? 나랑 무슨 약속 잡은 거 있어?
아니, 내가 얼마 전에 이야기했잖아. 친정부모님 결혼 기념일이라니까. 서울 사는 우리 오빠도 내려오기로 했고 다 같이 모여서 저녁 먹기로 했잖아.
그래, 장인어른 장모님 결혼기념일이라고? 그 자리에 내가 꼭 가야 하나?
뭐? 무슨 귀신 씨나락 까먹는 소리야? 당신이 안 가면 누가 가는데?
결혼기념일이면 장인어른 장모님 두 분이 알아서 보내실 일이지. 그걸 자식들의 사위랑 며느리까지 전부 다 참석해야겠어? 그냥 두 분이 알아서 좋은 시간 보내시라고 해.
내가 저번 주에 이야기했을 때 알겠다고 했잖아. 식당 예약까지 다 해놨는데 진짜 일억이야?
나 그날 퇴근하고 친구들 만나서 당구장 가기로 했어. 내가 모이자고 했는데 내가 파토 내면 어떻게 하냐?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부모님 결혼기념일까지 내가 갈 필요는 없잖아. 사위가 그 자리에 있어봤자 서로 불편하기만 하지.
같이 밥이나 한번 먹자는 건데 너무 의미 부여하는 거 아니야? 오빠랑 새언니는 멀리서 내려오는데 우리는 바로 옆 동네잖아. 기껏해야 두 시간 같이 밥 먹는 건데 그게 그렇게 어려워? 꼭 그날 당구를 쳐야 돼? 나는 시부모님 작은 일에도 전부 가서 축하해드렸는데.
진짜 진심으로 부탁하는데 나는 좀 빼주라. 내가 언제 너한테 우리 부모님 챙겨달라고 먼저 말한 적도 없잖아. 별로 내키지도 않는데 모여서 서로 웃고 박수치고 하는 게 정말 별로니까 앞으로 가족 행사 있을 때는 제발 날 좀 빼줘.
그럼 대체 뭐하러 결혼했어? 평생 고독하게 혼자 살면 될 텐데. 뭐하러 나랑 결혼한 거야? 내가 우리 부모님 결혼기념일에 선물을 하라고 강요했어? 용돈을 달라 했어? 그냥 모여서 축하한다는 말 한마디 하고 밥이나 같이 먹자는 건데. 오빠네 부부까지 다 내려와서 모인 자리에 당신만 없으면 친정 부모님이 나를 참 불쌍하게 보시겠다.
뭘 또 그렇게까지 말을 하냐? 내가 너를 좋아하니까 결혼했고 같이 사는 거지. 같이 사는 데 있어서 마음이 제일 중요한 거 아니야? 꼭 그걸 다 표현해야 하고 서로 집안 행사까지 다 참석해야 하는 건 아니잖아.
그러면 나랑 소꿉놀이 하려고 결혼했니? 우리가 스무 살 애들도 아니고 집안 어른들 다 무시한 채 우리 두 사람만 사는 게 결혼이야?
솔직히 더 이상 뭐가 필요해? 너도 이제는 좀 적당히 해라. 가족 행사 참석하고 싶으면 너가 알아서 하면 그만이고. 나는 그런 거 싫으니까 나한테 강요하지 말라고. 제발 그냥 내버려둬.
알겠어. 내가 큰 잘못했네. 앞으로 당신 절대 안 건드릴 테니까 마음대로 하고 살아. 서로의 생각이 다를 순 있지만 남편은 저한테 맞춰줄 생각을 조금도 하지 않더라고요. 결혼까지 했으면서 어떻게 양가 집안 행사를 다 나몰라라 하고 살 수 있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자기 집에 신경 안 써도 되니까 본인도 우리 집에 신경 안 쓰겠다고 할 거라면 뭐하러 결혼해서 삽니까? 그냥 평생 혼자 살지. 밥하고 빨래해줄 사람이 필요해서 저랑 결혼했나요? 제가 우리 엄마 아빠한테 용돈 많이 주고 싹싹하게 예쁜 짓 하는 사위를 바란 것도 아니고 그저 가족 행사에 같이 참석해서 얼굴이나 비추라는데 그게 남편에게는 그렇게도 어려운 일인 건지 답답하기만 합니다. 이제는 어쩔 수 없다 생각해서 남편이 원하는 대로 해주려고요.
여보 어디야? 오늘 야근해서 늦으면 늦는다고 나한테 말 좀 해주지.
야근? 아니, 나 오늘 다섯 시에 퇴근했는데.
그래, 그럼 왜 아직 안 오는데? 지금 여덟 시가 넘었어. 나 당신 기다리느라 아직 저녁도 못 먹었단 말이야.
앞으로는 나 기다리지 말고 알아서 챙겨 먹어. 나는 오늘 엄마 아빠랑 같이 저녁 먹고 영화 보러 나왔어. 주말 내내 부모님이랑 놀다가 일요일에나 들어갈 거야.
아니, 그런 게 어딨어? 늦으면 늦는다, 외박하면 외박을 한다고 나한테 미리 말을 해줬어야지.
내가 왜? 각자 알아서 살자며? 서로 쓸데없이 간섭하지 말고 알아서 살자. 나도 당신처럼 한 번 해봤는데 편하네.
그게 이런 말이 아니잖아. 각자 따로 식구들 챙길 필요가 없다고 했지. 언제 너 맘대로 연락도 없이 이렇게 하라고 했냐? 나보고 주말 내내 혼자 밥 차려 먹고 집에 있으라고?
당신 시간이니까 당신 하고 싶은 거 해. 친구들 만나서 당구를 치던 짜장면을 시켜 먹던 맘대로 하라고. 나도 이제 내 마음대로 할 거니까. 나이 마음 먹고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고 싶은 게 당신이란 사람 아니었어?
아니, 여보, 진짜 이러지 말자. 내가 말한 건 이런 식이 아니었어.
어떻게 당신은 너 좋은 것만 다 하고 사니? 그럴 거면 혼자 살아야지. 내가 너 밥 해주려고 결혼했어? 당신 마음대로 하고 싶은 것만 하고 살 생각이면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게.
여보, 내가 잘못했어. 일단 집에 들어와서 이야기하자.
결혼은 서로 양보하고 희생해가며 맞춰나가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남편처럼 하고 싶은 것만 하면서 살 생각이면 결혼 안 하고 혼자 사는 게 맞죠. 남편이 잘못했다고 싹싹 빌었지만 주말 내내 집에 안 들어갔습니다. 일요일 늦은 시간에 들어갔더니 자기가 정말 잘못했다며 앞으로는 제가 하자는 대로 할 테니까 제발 이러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어디 한번 보자 싶어서 다음 주말에 바로 친정 부모님 모시고 약속을 잡았는데 그날 남편이 식사비도 먼저 계산하고 부모님 용돈 챙겨드리고 싹싹하게 정말 잘하더군요. 이렇게 잘할 줄 알면서 조금 귀찮고 어색한 자리 싫다고 피하기만 하면서 살았나 봐요. 이번 주에는 시부모님 모시고 식사하러 갈 예정이에요. 저는 결혼이 절대로 남편과 제가 둘이 만나서 둘만 잘 살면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양가 식구들도 잘 챙기고 다 같이 원만하고 행복하게 지내는 것이 결혼 생활이죠. 혼자 독불장군처럼 외톨이로 살아봐야 그게 무슨 재미인가 싶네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